매하, 안녕하세요. 매눈고쌍입니다. 오늘은 또 다시 광기의 혼돈입니다. 오전에 잡았을 때 너무 수익이 좋아서 오후에 사람 많을 때 다시 잡아보았습니다. 한 시간 사냥 구십칠 번 클릭했습니다. 아무래도 다른 사람도 있으니까 이분에 안 붙고 클릭하는 것도 편하지가 않습니다. 경험치는 일억 육천 정도 땄습니다. 오전에 얻었던 뇌정석 융수의 혼돈을 다 팔렸네요. 아, 여기 팔리는 사냥터구나 하고 헐레벌떡 다시 사냥. 공석 천다섯 개, 효원 십삼 개, 굴 한 개, 뇌정석 네 개, 삼천검 조각 여덟 개, 구구도 세 개, 기창 한 개, 조각나나놀도 일곱 개 먹었습니다. 수익 측정해보니 약 육천만 원 나옵니다. 유계정템 말고 마을에 파는 아이템이 있는데요. 구구도는 충주에, 기창은 수원에, 석천은 의정부에 판매하면 됩니다. 오전에는 꿀을 일곱 개나 먹었는데 이번에는 한 개밖에 못 먹었네요. 다만 사람이 많아서 클릭이 바로바로 안 되는 건 아쉽네요. 사람 없는 시간에 가서 사냥해서 부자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